그 뱀은 그 여자의 등 뒤에다가 입에서 물을 강물과 같이 토해내서 강물로 그 여자를 휩쓸어 버리려고 하였습니다. 그러나 땅이 그 여자를 도와주니 땅이 입을 벌려서 용이 입에서 토해낸 강물을 삼켰습니다. 여러분, 이 그림 보십시오. 홍해바다가 그 애굽의 군대들을 향해 왔을 때 그 바닷물이 애굽의 모든 군대를 다 삼켜버렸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용이 입에서 그 물을 강물처럼 쏟아가지고 그 여자를 등 뒤에서 휩쓸어 버리려고 말이에요. 물을 쏟았지만 하나님이 땅이 도, 도와주는 거죠. 땅이 입을 벌려가지고 강물을 다 삼켜버렸다고요. 그러니까 사탄 마귀가 교회를 또 신자들을 공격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지켜주신다고 요한계시록의 신자들은 지금 자신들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.